우리 가족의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우리 가족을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더 깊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우리 가족에게 주시는 수많은 은혜와 축복을 스쳐보내지 말고 꼭 붙잡아 누리고 나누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가족들과 가족들이 일하는 일터, 공동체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게 하옵소서. 여호와는 우리 가족들에게 복을 주시고 지키시며 은혜 베푸시고 평강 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의 나 된 것은 모두 주님의 은혜이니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수님 안에서 기쁨과 안식을 누리는 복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가족들이 내일을 걱정하느라 오늘을 허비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오늘을 소중히 여기고 충실하게 보내게 하시고 내일에 대한 소망을 예수님 앞에 기도로 올려드리는 지혜로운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족들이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며 위로하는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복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에게 예수님의 성품인 사랑과 희락과 화평, 자비와 양선과 오래 참음, 온유와 충성과 절제, 이 성령의 열매들이 오늘 우리의 삶 속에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외적인 화려함이나 재물과 권력, 명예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겸손과 사랑과 평화로 사람들을 섬기고 인도하는 리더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모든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염증, 통증, 오장육부, 이목구비, 모든 혈관질환, 관절염, 디스크, 비염, 천식, 장염, 코로나십구, 가난, 사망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소멸될지어다. 사랑하는 자들에게 은혜와 평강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